안녕하세요. 자세한 기타입니다. 오늘 배워보실 곡은 리베카 양준일 씨의 악보를 보니까는 우리 초보님들이 충분히 어, 할 수 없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시죠. 코드는 처음에는 두 개밖에 안 나와요. G 코드하고 sus four 나오는데 G 코드는 아시다시피 여기 있는 솔하고 여기 C하고 여기 있는 솔을 잡으실 건데 여기 있는 거 일 번 줄을 안 칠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잡지 않으시고 그 sus four에 해당하는 이 도를 G sus four 여기를 잡으셨다가 빼셨다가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실상 C 코드는 이거잖아요. 근데 C 코드에서 요거 손가락 두 개가 하나씩 올라간 상태 있죠. 요 상태에서 요거 왔다 갔다리 요거 이렇게 하실 거예요. 그러면 처음에 G 코드 나왔을 때는 요렇게 두 개만 잡고 계시다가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sus four가 나왔을 때는 요거 붙이셨다가, 그러니까는 보세요. 기약 없이 떠나버린 나의 사랑 리베카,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. 이게 다예요. 그 다음 좀 이따가 C 코드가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D 코드가 한번 나와요. 그 코드는 그게 다고요. 주법이랑 좀 헷갈리실 거니까는 주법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 나왔잖아요. 그럼 어디에 바뀌느냐? 처음에 이제 여기다가 코드를 치실 거잖아요. 여기다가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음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뀌실 거예요. 어떤 코드가 나오면. 그러면은 여기가 뭐 G 코드고 여기가 G sus four다. 그럼 여기에 이제 바뀌시는 거예요. 이 순서가 바뀔 수도 있고요. 박자는 팔분음표니까 어렵진 않으신데 여기 이음줄이 헷갈리실 거예요. 그래서 자세한 기타 percussive 이음줄 편 있죠? 페이지 지금 피셔가지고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, 그리고 우리 교재 일 권에 도레미송이 있어요. 예, 그 도레미송을 먼저 충분히 하신 다음에 하시면은 아마 쉬우실 거예요. 처음에 근음은 육 번을 먼저 치고요. 그 다음에 삼 번, 이 번 줄은 검지하고 중지로 쳐주시고, 그 다음에 percussive는 배우신 대로 percussive, 그 다음 삼 번, 이 번 줄 치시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. 근음, 빰, 투, 따 이렇게 근음, 따, 투, 따 여기까지가 박자가 하나, 둘, 울인데, 그 다음에 셋 박자에 이 쓰리 박자에는 없는 거잖아요. 여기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. 원 and 투 and three는 이렇게 끌어주셔야 돼. 이음줄이니까. 쓰리 and 포 and 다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. 원 and 투 and 쓰리 가만히 있고 and 포 and 아시겠죠?
자, 그러면 코드 보시니까 요렇게 한마디 두 개가 나와요. 여기 G 코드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무시하시죠. 맨 마지막에 있는 코드들은 다 무시하세요. 물론 하면 좋은데 어려워요. 그러면은 G 코드가 아까 어디에 가시는 거죠? 예, 이쪽으로 G 코드가 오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예, 서스 포 자리예요. 투 엔, 그러니까 두 울 부분이에요. 그렇죠? 두 울, 두 울 부분에 이 울 부분에 들어가시는 거예요. 코드가. 아까 우리가 G 코드는 요렇게 두 개만 잡기로 했고, 서스 포는 여기가 이제 sus, 서스 포를 여기다가 이제 하나 도를 첨가하기로 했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요렇게 두 개만 잡으신 다음에 근음 육 번이죠. 근음 하나, 두 하고 울에서 요거를 넣으시면서 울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. 하나, 두 잡으면서 울, 그 다음에 셋, 넷 이렇게 하나, 두 잡으면서 울, 셋, 넷 기약 없이 이렇게 들어가시는 건데 정말 천천히 연습하셔야 됩니다. 나중에는 빨리 하셔도 되지만은 처음에는 절대 안 돼요. 왜 안 되느냐? 여기 이음줄 때문에 안 돼요. 이거 망가져요. 진짜. 제가 장담합니다. 여기 절대로 정상적으로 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. 그게 무슨 얘기냐? 여기를 끌어줘야 되잖아요. 음을. 근데 여기를 잡아버리신다든지 이렇게 그냥 하나, 둘, 울, 셋에 이렇게 잡아버리신다든지 셋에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하시거든요. 뭐 병원 갈 정도는 아니신데 그래도 좀 그래요. 하나, 둘 잡으면서 울, 셋, 넷, 엣 했죠. 그 다음 거 보시니까는 예, 이렇게 반대로 되어 있어요. 이번엔 G 서스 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G 코드가 나오는데 굳이 근데 처음에 이게 잡고 있잖아요. 요거를 잡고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뛸 필요 없이 그냥 쳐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두 번째 마디는 이걸 잡고 있는 상태에서 하나, 둘, 울에서 이제 뛰셔야죠. 예, 울에 G 코드가 있으니까. 그쵸? 하나, 둘 뛰면서 울, 셋, 넷, 엣. 두 마디를 해보면 처음엔 요거 두 개만 잡고 근음 육 번 하나, 둘 붙이면서 울, 셋, 넷, 엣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 하나 뛰면서 울, 셋, 그렇죠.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예, 그 다음 마디는 어떻게 돼요? 똑같네요. 예, 그 다음 마디는 똑같아요. 그러니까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마디만 제대로 할 수 있다면 거의 끝나는 곡이라는 거. 자, 그래서 이 두 마디만 천천히 정확하게 연습을 해두시면 이 노래가 끝나요. 기약 없이 떠나버린 나의 사랑 리베카.
예, 이렇게 들어가는데 계속 이렇게 들어가요. 그리고 삼십오 마디 보시면은 이제는 말을 해줘요. 코드가 A 마이너하고 C 코드 바뀌는데 그냥 C 코드로 다 가셔도 돼요. 그냥 전부 다 C 코드로 가셔도 돼요. 그러면은 C 코드 잡고 이제는 말을 해줘요. 감춰진 비밀 말을 해줘요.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. 주법은 똑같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리베카 나 혼자 간직하고 여기, 여기 부분 나오잖아요. 여기도 우리 주법 썼던 거 요거 두 개만 잡고 리베 잡으면서 카 나 혼자 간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간직하고 D 코드 똑같이 이제 두 마디만 치시면 돼요. 여기 간직하고 할 때 여기 부분에 D 코드 나오고 뭐, 뭐 이상한 거 나오는데 그냥 D 코드로만 잡고 두 마디 치시면 돼요. 두 마디라 하면 이거를 두 번 치시면 돼요. 이제 그 다음에 악보 보시면은 다 똑같죠? 예, 다 똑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도돌이표 하셔가지고 적당한 때 끝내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